네, 자, 여러분 어서 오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는요, 자, 오늘 유니맥스의 서큘레이터망 발터치 선풍기 소개해드리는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윤관입니다.
함께합니다. 최혜령입니다.
네, 자, 오늘 유월 십일인데요. 예, 이맘때쯤 시기적으로 또 이제 딱 선풍기가 필요한 시즌일 겁니다.
음.
예, 아우, 날이 많이 더워졌고요. 다음 주부터는 또 굉장히 많이 또 이제 무더워질 거라고 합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에어컨 가동하기에는 조금 이른 감도 없지 않아 있고, 자, 집안에 또 이제 필수품이라고 하는 선풍기 꺼내셔서 방방마다 놓으실 때가 됐는데, 자, 또 선풍기 가격 알아보는 게 만만치가 않단 말이지요.
음.
자, 여러분 오늘 좋은 가격에 아, 유니맥스, 그것도 리모컨 발터치 선풍기를 소개를 해드리는 시간이니까 지금 얼른 들어오시기 바라겠고요. 자, 조건 정리 여러분께 해드리면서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한 세트도 준비가 되어 있고, 자, 두 세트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 한 세트 구매하시는 가격이 사만 사천 원대.
네.
근데 오늘 원 플러스 원으로 해서 자, 두 세트 구매하시는데 칠만 구천이백 원밖에 안 됩니다. 예.
맞습니다. 원 플러스 원 구성은 방송에서만 가능하고요.
네.
원 플러스 원 구성 구매하시면 한 대당 가격이 삼만 구천육백 원꼴 삼만 원대로 뚝 떨어지기 때문에 오늘은 원 플러스 원 추천드립니다.
네. 오. 네. 상반기 단 한 번 생방송이고요. 시즌 한정으로 오천 세트만 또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이게 앞으로 방송을 몇 번 더 보실 수 있을지는 저희가 장담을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보셨을 때 얼른 챙기셔서 가져가시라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지금 들어오시기 바라겠고, 일단은 선풍기 딱 여러분 보시면은요, 아, 에어컨을 가동하더라도 우리가 선풍기도 필요하고, 장마철이다 보니까 또 이제 빨래 잘 안 마르고 하다 보면은 선풍기 필수품인데요.
음. 맞아요.
어떤 선풍기 준비하시겠습니까? 디자인부터 좀 한번 쭉 보여드리면 굉장히 디자인이 깔끔합니다.
맞아요.
예.
모던하면서 심플하기 때문에 우리 집 어느 방에 두어도 어울릴 그런 디자인 선보이고 있고요.
네. 네. 네.
기능까지 저희는 가전제품 전문 브랜드 유니맥스라서 확실하게 잡았습니다.
예. 네. 자, 여러분, 그리고 리모컨형입니다. 리모컨이 장착이 되어 있어요. 무선 리모컨입니다. 원격으로 여러분께서 뭐 전원의 아, 풍속이라든가 회전이라든가 타이머, 작동 모드 이런 것들 리모컨으로 해서 침대에 앉아서 식탁에 앉아서 선풍기 직접 조절을 할 수가 있겠고, 자, 그리고 여러분, 아, 요거 이제 풍속도 사 단계. 우리가 왜 선풍기 하면 바람이 약해요? 이게 아니라 사 단계로 풍속 조절되죠. 모두도 삼 단 모드가 되겠습니다.
맞아요.
예.
일반풍, 수명풍, 그리고 자연풍까지 가능하고요.
네.
타이머 조절 역시 칠 분, 일곱 시간 삼십 분까지 가능하고 좌우로 팔십오 도까지 회전하면서 발터치라서 무엇보다 좋으실 거예요.
네. 그리고 여러분, 여기에 또 이제 서큘 광폭 헤드를 장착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 이게 저 디자인을 딱 보시더라도, 어, 선풍기는 선풍기인데 무언가 디자인이 약간 다른 것 같아 보이시죠? 여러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우리가 뭐 이 예전에 저 흔히 쓰셨던 요 자사 제품의 선풍기를 좀 가져와 봤는데요. 선풍기의 이 망을 보시게 되면, 자, 이 선풍기 바람이 참 부드럽고 괜찮긴 합니다만, 여러분, 요게 전부 다 이렇게 개방이 돼 있잖아요. 그죠? 전부 다 개방이 되어 있다 보니까 바람이 다소 좀 약한 듯 하면서 부드러운 바람은 좋았습니다만 이렇게 이제 약간 천편일률적인 그런 선풍기 망에서 자, 오늘 여러분께서 보시는 요 제품 같은 경우에 직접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어, 요 측면을 살짝 보시게 되면 서큘레이터 망이라고 해서 측면이 이렇게 딱 가둬졌죠.
맞아요. 두껍고 튼튼합니다.
감춰졌죠. 예.
그래서 바람을 앞쪽으로 모아서 강력하게 내뿜어내는 거고요.
네. 네. 예.
보시면 아시겠지만 살까지 굉장히 두꺼우면서 회오리형이에요.
회오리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직진성의 회오리 바람을 내보내기 때문에 바람이 약해요 이게 아니라 이렇게 강력한 바람을 자랑을 한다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사 단계로 풍속 조절 가능하니까 집안의 어떤 그 환기라든가 빨래 말릴 때, 그리고 이제 강한 바람, 그리고 여기에 또 이제 수면풍이라든가 자연풍 모드 조절하면서 사용이 가능하시겠고, 자, 그리고 또 하나 좋은 건 뭐냐면, 아, 여기 또 이제 발터치식이라는 겁니다.
맞아.
예.
맞습니다. 발터치입니다. 그동안 어르신분들 이거 조절하느라 막 어깨 구부리고 허리 구부리고 힘드셨잖아요.
네. 예, 예.
이제는 발터치로 간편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서지 않고 서서 바로 조절이 가능한데 버튼 자체가 굉장히 크고 직관적이기 때문에 이거 누르려다가 다른 거 누르고 이러실 필요 없고요.
네. 네.
사 단계로 바람 세기 조절 가능하면서 타이머까지 최대 일곱 시간 삼십 분 발로 조정 가능하고요. 옆으로 오시면 회전까지 발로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는 허리, 허리 굽히시고 다리 굽히실 필요가 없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디자인도 너무나 예쁘고요. 여기에 리모컨형의 발터치식의 그리고 서큘레이터의 장점을 모아놓은 서큘레이터 망의 선풍기가 오늘 유니맥스 브랜드로 여러분께 배송이 되는데 한 세트 구매하시는 가격 사만 구천 원대입니다. 여러분 근데 오늘 원 플러스 원 세트로 두 세트, 그러니까 두 대를 가져가시는 가격이 칠만 구천이백 원밖에 되지 않고요.
네.
한 대당 가격으로 따져보시니까 선풍기 한 대 나가셔서 구매하시면 가격이 얼만데요? 삼만 구천육백 원꼴로. 자, 두 대를 가져가시는데 여러분 이거 수량이 그렇게 여유 있게 많지가 않습니다.
맞습니다. 저희 오천 세트 한정해서 방송하고 있고요.
네. 예.
상반기 단 한 번의 생방송이기 때문에 보셨을 때 가져가시고 오늘은 방송 시간보다 수량 선점부터 부탁드립니다.
예. 네. 자, 여러분 이거 원 플러스 원 세트는 방송 끝나고 나면 주문 자체가 되지 않습니다.
네.
방송에서만 자, 두 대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 여러분께 열어드리겠습니다. 얼른 챙기십시오.
안 돼, 말도 안 돼. 널 어떻게 남기고 떠나. 네가 없인 세상 어디라도.
네, 자, 여러분 선택 잘하셨습니다. 당연히 두 대죠. 한 대당 가격을 삼만 원대에 가져가시는데요.
음, 맞아요.
그것도 여러분 일반적인 선풍기가 아니라 서큘레이터 망에 서큘레이터 장점을 같이 모아놓은 선풍기, 발터치식 선풍기, 여기에 리모컨 선풍기가 삼만 구천 원대.
어,
아우, 저 시중에 한번 나가보세요. 여러분 저 그냥 저렴한 선풍기 한 대 가격도 이게 얼만데, 자, 오늘 원 플러스 원으로 해서 두 대 가져가실 수 있는 시간, 아, 한 대당 삼만 구천 원대에 가능한데요.
맞아요.
여러분 저 이거 방송 끝나고 난 다음에 주문 자체가 안 됩니다, 이건요.
맞아요.
예.
방송에서만 원 플러스 원 세트는 구매 가능하시고요. 저희 오천 세트 한정 수량 걸어놓고 하는 방송이기 때문에 수량 선정 빨리 부탁드립니다.
네. 네.
왜 우리 집에 에어컨이 있다고 해도 아이방이나 안방, 주방까지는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지 않은 경우가 많아서 선풍기는 필수품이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네. 필수품이죠. 요즘에 저 여러분 식사하실 때 식탁에 앉아서 식사하실 때 좀 뭔가 덥고, 예, 예, 뭔가 아유 왜 이러지?
더워요.
아, 이게 좀 짜증도 나고, 왜냐 습하니까.
꿉꿉하고. 네.
여러분 이럴 때 선풍기만 딱 가동시켜 놔도요, 아, 진짜 왜 시원하게 식사 드실 수 있고, 아니면 빨래 잘 안 마른다, 예, 이런 이야기를 하시잖아요. 요즘 살짝 이제 꿉꿉해지기 시작했기 때문에 장마철, 장마철에 또 빨래 말리실 때, 그리고 이제 창문을 열어놓으면 좋은데, 우리 집 창문 열어놓으면은, 아, 벌레 많이 들어오고요, 밖에 또 시끄러워서 창문 잘 안 엽니다.
네. 음. 맞아요.
안 열 수 없잖아요. 그리고 주무실 때 애들이 막 땀 흘리는데 에어컨 가동하는 건 조금 부담되죠.
어. 어, 맞아요.
예.
그럴 때는 선풍기가 필수인데요. 오늘 가져가시는 선풍기는 저희 발터치로 가능합니다.
네.
그동안 무릎 굽히시고 허리 굽히시면서 곡소리 내셨잖아요.
<laughs> 네.
이제는 편리하게 발터치로 타이머부터 회전, 그리고 바람 세기까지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더더욱 좋으실 거예요.
예. 네. 예. 아니, 여러분 보세요. 발로 작동을 시키고, 아니면은 발로 나 귀찮아서 안, 안 하고 싶은데 하시면 리모컨으로 하셔도 되고, 리모컨형의 발터치 선풍기가 한 대당 삼만 구천 원대.
그러니까요.
여러분 이거요, 저희 홈앤쇼핑에서 이번에 수량을 많이 가져오질 못했습니다.
음,
아, 원 플러스 원 세트 기준에서 딱 오천 세트만 가지고 요번 시즌 운영을 해드리기 때문에, 자, 오늘 이제 얼마나 나갈지에 따라서 앞으로 몇 번 방송을 보여드릴지 요게 이제 결정이 되게 되는데, 아, 뭐 많이 못 보여드릴 수도 있다는 얘기잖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시즌 한정 수량으로 내가 안정적으로 대당 삼만 구천 원대에 이걸 가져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얼른 선점하셔야 됩니다.
맞습니다. 오늘도 더웠지만 앞으로 진짜 더워질 일만 남았잖아요.
네. 예.
여름에 선풍기는 꼭 필요하고 방방마다 에어컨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최대한 원 플러스 원으로 가져가시길 추천드립니다.
네. <laughs> 네. 디자인도 너무 예뻐요. 기존에 여러분께서 보셨던 그런 선풍기의 디자인이 아니라 약간 이 서큘레이터의 어떤 그 디자인, 뿐만 아니라 서큘레이터 망을 또 갖추고 있기 때문에 이 직진성의 바람이 굉장히 강력하면서도 또 부드러운 바람까지 함께 느끼실 수 있는 자, 그런 선풍기 한 대당 삼만 구천 원대 원하시는 분들 방송에서만 가능합니다.
응?
방송 끝나고 나면 대당 삼만 구천 원대 안 되지요.
맞습니다.
방송에서만의 조건 지금 열어드리고 있습니다. 얼른 들어오십시오.
커피 한 잔 아이스로 할래. 아주 여유롭게. 문득 시계를 보니 벌써 시간은 열두 시. 그래도 아주 느긋해. 그리곤 하품 한 번 한껏 기지개도 켜고 생각해 오늘 뭐 할까. 창문 너머 계절의 시선이 닿은 그 순간 쏟아지는 햇살 내 맘을 두드려 내게 손짓하는 싱그러운 바람 타고서 떠나볼까 when the weekend comes. I can do whatever I want. 바람 따라 흩어진 cloud 더 자유롭게 we can go.
자, 여러분 상반기에 보여드릴 수 있는 방송은 이게 딱 한 번 유일합니다.
네.
유월 아직도 많이 남아있는데 여러분께 딱 한 번의 방송밖에 못 보여드리고, 자, 그리고 이제 시즌 수량은 오천 세트 한정으로 해서 아, 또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원 플러스 원 세트 기준에서 자, 여러분 저 방송 많지 않을 거라 예상이 됩니다.
맞아요. 네.
얼른 들어오시기 바라겠고요. 홈앤쇼핑에서 선택하시면 보여드리면 할인된다는 거 알고 계시죠?
맞아요.
예.
앱으로 들어오시면 십 퍼센트 즉시 할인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단, 방송에서만 원 플러스 원 세트는 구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
네.
오늘 한 대당 가격도 앱으로 들어오시면 사만 원대면 나쁘지 않은데 원 플러스 원 방송에서 가져가시면 한 대당 가격이 삼만 원대로 뚝 떨어집니다.
예. 그 방송 끝나고 나면 사만 원대.
네.
자, 지금 방송에서 하시면은 삼만 원대에 한 대당 가격을 여러분께서 구매하시는 셈이 되는 거니까, 자, 원하시는 분들 지금 얼른 들어오시기 바라겠고요.
삼만 원대.
자, 계절가전 전문 브랜드 유니맥스에서 만든, 자, 오늘 이 선풍기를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립니다. 발터치식의, 자, 리모컨 선풍기, 서큘레이터 망의 선풍기, 오늘 여러분께 대당 삼만 구천 원대 보여드리고 있는 시간이니까, 아, 요거 수량 한정되어 있습니다. 얼른 들어오셔서 지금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바람 따라 흩어진 cloud 더 자유롭게 we can go. 아무 계획이 없어서 완벽한 플랜 우연히 찾아낸 secret place 그곳에 두고 온 나만의 작은 짐 골목길 끝을 돌아 만나게 될 기분 좋은 surprise 또 설레임 두근두근 온종일 하루 종일 고소한 향기에 커피숍 눈에 들어오는 예쁜 옷 Do it for the weekend, do it for the weekend. 맘에 들어오는 걸 더는 망설이긴 싫은 걸. 그래도 돼 when the weekend comes. I can do whatever I want. 바람 따라 흩어진 클라우드 더 자유롭게.
네, 아유, 우리 아이들은 땀이 많아요.
음,
잘 때 보면은 막 땀 흘리면서 자는데 그렇다고 창문 열어놓기는 조금 뭐하고, 아, 이럴 때 또 에어컨 가동하기는 조금 더 이르지요. 아, 땀 흘리는 우리 아이들 잘 때 또 부드러운 바람으로 해서 선풍기 또 가동을 하셔야 되는데 선풍기는 진짜 방방마다 놓으셔야 되는 필수품입니다.
음,
선풍기가 딱 이맘때쯤부터는 인기가 많아져요. 그래서 이 방에서 가져가고 저 방으로 가져가고 <laughs> 주방으로 가져가고, 예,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는 선풍기 이동하지 마시고요.
맞아요.
자, 오늘 원 플러스 원 세트 두 대 하실 수 있습니다.
맞아요.
예.
단 방, 원 플러스 원은 방송에서만 가능합니다.
네.
안방, 아이방 하나씩 놓으시려면 원 플러스 원으로 가져가시고요.
예.
원 플러스 원으로 가져가시면 한 대당 가격이 삼만 원대로 뚝 떨어지기 때문에 지금 많은 분들 원 플러스 원 세트로 들어오시고 계세요.
네. 예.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 요거 최대한 빠른 배송해드릴게요. 한 대당 가격 삼만 구천육백 원꼴, 리모컨 선풍기가, 발터치식 선풍기가 한 대당 삼만 구천육백 원꼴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이거는 지금 잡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방송이 끝나고 난 다음에는 아, 원 플러스 원은 아예 주문 자체가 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 요거 한 대 주문하시려면은 사만 구천 원대, 앱 결제에도 사만 사천 원대에 가져가셔야 되거든요.
응?
근데 지금 하시는 분들은 두 대 하셔서 삼만 구천육백 원꼴. 가격 너무너무 괜찮죠? 자, 지금 얼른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선풍기 가격만 여러분 이거 괜찮다고 해서 구매하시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선풍기의 디자인이라든가 여러분 기능이라든가 이런 것들 보셔야 되는데, 자, 저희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디자인 굉장히, 어, 저는 이제 좀 귀엽게 생겼더라고요. 헤드가 기존에 보셨던 그, 어, 선풍기와 좀 다른 느낌, 서큘레이터 같은 그런 느낌 드시죠?
네.
그리고 아래쪽도 디자인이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 사용하시기 너무 편하고요. 리모컨이 있습니다. 뭐 전원이라든가 풍속이라든가 타이머, 모드 이런 것들 침대에 앉아서 식탁에 앉아서 멀리 여러분 앉아서 원격으로 조정이 가능하시겠고요. 자, 풍속이 사 단까지 가능합니다.
응?
예.
맞습니다.
네.
거기다가 삼 단계의 바람 모드를 조정하실 수 있고요.
네.
타이머까지 최대 일곱 시간 삼십 분 조절 가능합니다.
예.
좌우로 삼십, 팔십오 도까지 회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길이 조절부터 높이 조절까지 다 가능한 선풍기입니다.
네. 예. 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아, 요게 또 이제 장점을 하나 좀 말씀드리면, 아, 여기 이제 자사의 이제 선풍기입니다. 여러분, 이제 집에서, 저희 집에도 지금 이제 쓰고 있는 게 이런 이제 선풍기인데, 선풍기의 이 헤드, 망을 보시면, 요게 아예 그냥 다 개방되어 있죠. 바람이 앞으로만 나가는 게 아니라 다 이게 분산이 되게 됩니다.
맞아요.
그래서 바람은 부드러워서 좋으나 약간 좀 바람이 약한 것 같아요 하시는 분들.
음.
그래서 강력한 바람에 서큘레이터를 많이들 쓰시는데 요 선풍기의 망을 보시면 자, 사이드 측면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다 이제 밀폐가 되어 있습니다. 막혀 있죠.
맞아요. 테두리가 굉장히 두껍고 넓죠.
네. 네.
그래서 바람을 앞으로만 뿜어내주고요.
네.
회오리 살까지 두꺼우면서 회오리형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바람을 방안 곳곳으로 뿜어내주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직진성의 바람, 강력한 바람과 또 아, 부드러운 바람을 같이 겸비하고 있는 그 선풍기가 오늘 보시는 바로 이 서큘레이터망의 선풍기. 자, 유니맥스의 선풍기고요.
네.
여기 또 이제 리모컨에 서큘레이터망에 그리고 발터치까지 가능합니다. 예.
그러니까 그게 더 놀라운 것 같아요. 오늘 삼만 원대로 가져가실 수 있는데 발터치까지 가능하다.
네.
이제는 무릎 굽히고 허리 굽히실 필요 없이 버튼 자체가 굉장히 크고 직관적이기 때문에 나는 발가락이 두껍다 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사 단계로 바람 모드 조절 가능하고요.
네. 네.
타이머까지 최대 일곱 시간 삼십 분, 회전까지 발터치로 모두 다 가능합니다.
네. <laughs> 네.
거기다가 리모컨까지 있기 때문에 더욱더 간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요, 요게 이제 높낮이 조절이 가능한데, 자, 실제로 여러분, 요거를 이제 또, 아, 우리가 식탁이라든가 요런 데서 쓸 때는 쭉 올라가죠. 내려가고 올라가고. 예, 그래서 높이가 구백사십까지 딱 비교가 되죠.
최대 구백사십.
요렇게 여러분께 쓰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원하시는 분들 대단히 많이 계시고요. 들어오시는 분들 엄청난데요. 자, 여러분 잘 들어오셨습니다. 선풍기는 방방마다 필요하죠. 예, 장마철이고, 아, 우리 아이들 방에서도 공부할 때, 잠잘 때 꼭 필요한 선풍기 이방 저방 이동하지 마시고요. 오늘 한 대 구매하시는 가격 사만 원대인데, 자, 오늘 두 대, 원 플러스 원 하시게 되면 한 대당 삼만 구천육백 원권.
음.
대신에 여러분 이거 방송에서만, 방송에서만 주문 가능하시고, 자, 시즌 한정 오천 세트밖에 준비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오늘 얼른 하셔야 됩니다, 이건요. 예.
맞습니다. 상반기 단 한 번의 생방송이기 때문에 보셨을 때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방송에서만 원 플러스 원으로 가져가시면 삼만 원대, 그리고 방송 끝나면 사만 원대로 오르기 때문에 방송에서 구성 챙겨가시죠.
네. 네. <laughs> 그렇습니다. 자, 지금 뭐 거의 대부분이 원 플러스 원 세트 하시고 계십니다.
네.
자, 선풍기 가격 시중과 비교해 보시더라도 너무나도 좋은 선풍기가 리모컨형의 발터치 선풍기가 이 가격 방송에서만 가능합니다. 얼른 챙기십시오.
Hey girl, it's summertime, oh, and you be looking so fine. Let's go to the beach, riding with the top down, wanna take you on the town. You drive me crazy, here's my heart, baby. 기다리게 하지마 나와 함께 떠나자. So cute my lady.
예, 자, 이제 종료 시간 얼마 안 남았고요. 이십칠 분여 정도 남았습니다.
응?
자, 여러분, 아, 이 선풍기는 방송 끝나고 난 다음에도 주문은 됩니다.
네.
근데 이제 한 세트만 주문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주문하실 때 할인을 받더라도 사만 사천 원대에 구매를 하실 수밖에 없는데요.
네.
지금 하시는 여러분들께는 원 플러스 원 하시면 삼만 구천 원대에 요 가져가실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맞습니다.
예.
단 원 플러스 원 구성은요, 방송에서만 결제가 가능합니다.
예. 네.
그리고 저희 시즌 한정 수량 오천 대를 걸어놓고 하는 방송이기 때문에 시간보다 수량 선점부터 부탁드립니다.
네. 자, 여러분, 기능적인 면에 있어서는 진짜 선풍기에서 갖춰야 될 기능들은 대부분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맞아요.
자, 삼 단계가 아닌 사 단계의 바람 세기 조정에서부터 시작해서, 자, 타이머 일곱 시간 삼십 분까지. 타이머 중요해요. 왜냐하면 선풍기는 주무시기 전에 또 이제 타이머 기능 요거 이제 맞춰놓고 주무시니까, 주무시다가 또, 아, 중간에 더우면 살짝 또 타이머 걸어놓고 또 주-, 이제 그 작동시켜놓고 주무시잖아요.
맞아요.
그 타이머 기능.
맞아요.
그리고 자, 발터치 선풍기는 가격이 비싸요.
네.
근데 발터치형이다 보니까 여러분께서 요 조작하실 때 일부러 허리 굽히실 일들도 아, 별로 없으실 거고요. 요 이제 발터치 버튼도 굉장히 저는 귀여워서 좋더라고요, 요거.
맞아요.
예.
그리고 터치감까지 굉장히 좋고요.
네.
나는 발터치가 아니다 하시는 분들 리모컨 컨트롤까지 저희 다 구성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자기 전에 아니면 좀 멀리서 주방에서 리모트 컨트롤로 조정하실 수 있습니다.
네. 예. 그럼요. 이게 여러분 은근히 왔다 갔다 하는 게 귀찮은 경우 많고요. 주무시다가 선풍기 작동시키려고 또 선풍기까지 가는 것도 귀찮습니다.
맞아요.
근데 여러분 요거는 리모컨으로 그냥 침대에서 누워서 조절하셔도 되고, 아니면 직접 가시더라도 허리 안 굽히고 그냥 발로 그냥 터치해서 아, 조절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리고 바람 자체가 보세요. 와, 요거는 아, 망 자체가 일반 선풍기 망이 아니라 서큘레이터 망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요. 직진성의 바람이 굉장히 강력한 이 강한 바람을 내뿜기 때문에, 아유 저 이 선풍기 좀 바람이 약해요, 아, 그래서 덜 시원해요 하셨던 분들은 이거 써보시면 역시 바람이 다르다 생각이 딱 드실 겁니다.
맞아요. 선풍기의 장점과 서큘레이터의 장점을 모아놓은 선풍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예.
근데 리모컨 컨트롤과 발터치가 다 가능한 선풍기인데 오늘 이 선풍기를 방송에서만 원 플러스 원으로 가져가시면 삼만 원대로 가져가실 수 있어요.
네. 예. 자, 지금요, 죄송합니다만 대, 대기하시는 분들이 지금 많이 계십니다. 기다리시는 분들은 기다리지 않는 모바일 앱 쪽으로 들어오시기 바라겠고요. 자, 한 대만 나는 그냥 구매할래요 하시는 분들은 자, 지금 하셔도 되고 방송 끝난 다음에 하셔도 되는데,
음.